자, 오와이와이킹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 바로 공포에서 한번 살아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절대 컨텐츠가 없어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예! 자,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니, 또 저가 또 이런 공포에 또 강심장 아닙니까? 강심장. 이런 거 안 무서워하죠. 일단 나무부터 캘게요. 나무는 이 정도만 캐주고. 근데 일단 이 공포라기에는 뭐 달라진 게 없는데? 처음에? 일단 동굴 있으니까 바로 동굴부터 가서 아야, 귀신 나와보라 해. 괴물이든 그냥 확 돌도끼 만들어가지고 다 죽여버리라니까 그냥. 아으. 근데 동굴 잘못 들어왔는데? 아, 아무것도 없다. 어떡하냐? <laughs> 오케이, 바로 간단하게 곡괭이부터. 이제 넌 필요 없어. 야, 나 나무를 어디다 두고 왔지? 나무 다 썼나? 어, 아닌데? 나무를 다 썼다고 내가? 근데 인벤에 나무가 없어. 나무 캐러 가야겠다. 이번엔 참나무 묘목부터다. 동굴이 동굴. 아, 뭐야 씨, 이거 나무 넣어 씨. 아, 맞다. 용암양동이. 아니, 용암양동이란다. 물양동이. 호이? 뭐야, 여기 물 있었네 이씨. 아니, 물낙법 마스터 김원호. 하호. 그러니까 일단 저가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게 있어요. 됐다. 낙법하고 내려갑시다 그냥. 왜 좆될 뻔했네. 야, 씨! 안해 씨발. 아니 그래, 여러분 깔았거든요 모드를. 그래도 한번 귀신은 보여주고 가는 게 낫겠죠? 이런 귀신이라고 무섭게 생겨가지고 가져왔는데. 그래, 이런 걸 내가 만들어놔. 오씨, 오우, 죽기가 생겼어. 한번 살아남아 볼까요? 해볼게요. 와! 으아! 잠깐, 씨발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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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린트 씨. 어디 갔어? 와, 와, 잠깐만, 이거, 오, 씨발, 저거 존나 무섭네, 이거, 씨발, 잠깐만. 와.